아, 날씨도 좋은데 세차나 하고 와야겠다. 깜짝이야.
씩씩이형. 안녕하세요, 씩씩형입니다. 오늘은 레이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씩씩. 우선 이 차량은 레이 차량이고요. 이 레이 차량의 제원부터 일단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전고는 밑에 바닥에서부터 레이의 천장 위치를 전고라고 합니다. 이 차의 전고는 1m 70이고요. 제 키가 181이니까 제 키보다는 작은 위치이죠. 그리고 CC는 998cc고요. 그리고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1000cc라고 보통 합니다. 그리고 이 레이 차량의 같은 경우는 출력이 76 출력이고요. 토크는 최대 9.7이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나라에서 선정한 복합 연비는 13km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뭐 차를 조금 서행을 하신다라든지 운전을 조금 약하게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16 정도까지는 나옵니다.
이번에 레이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다는데 외관은 뭐가 바뀌었나요?
우선 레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은 외관이 일단은 라디에이터가 원래는 기존 모델은 이쪽에 상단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범퍼인 척 하는 라디에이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라이트가 조금 강력하게 조금 테일라이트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쪽으로 오시면 휠이 이번에 레이에서 새로 신규로 출시된 모델로 지금 이제 휠이 들어가 있고요. 뒤에 테일 램프라고, 이 테일 램프가 디자인이 좀 바뀌어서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지금 바뀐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차의 모델은 시그니처라는 모델이고요. 가장 최상 위치에 있는 모델이고, 옵션으로는 세 가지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내비게이션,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2, 이렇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완전 풀옵션이고요. 옵션 포함 가격대는 1920만 원입니다. 씩씩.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에 이제 락 폴딩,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핸들 열선, 이제 구동력 제어라고 미끄러지고 그런 기능들을 끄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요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해서 이번에 레이에서 신규로 나온 기능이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 smart cruise control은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고요. 그리고 위에는 ECM 룸미러라고 하이패스가 이제 기능이 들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하이패스 기능을 넣어서 옵션을 넣을 수가 있고, 또 새로 생긴 기능 중에 하나가 이렇게 공기청정기 모드가 있어요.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위에 공기청정기 모드가 실행되었습니다 라고 뜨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번에 또 새로 생긴 모델 중에 엉덩이 따뜻한 열선은 원래 있었는데 통풍 시트가 새로 생겼어요. 요거는 이제 운전석만 가능한 모델이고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이제 뭐 신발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넣을 수가 있고요. 지금 레이에서 신규로 이제 나온 풀 플랫 시트 폴딩 모습이고요. 이렇게 요즘 운전석 뒷자리 트렁크까지 저렇게 풀로 이제 폴딩을 해서 요즘 차박 유행이죠. 이렇게 이제 또 에어 매트라든지 이불만 깔면 저렇게 이제 캠핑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최고.